어느 여름날 뭐 할 때, 내가 걷고 있을 때, 케이프타운 커뮤니티 센터를 걷고 있을 때, 방과후에 걷고 있을 때 나는 들었죠. 네, 뭐 너무 유치해서 안 나오긴 하겠지만 heard 무슨 동사? 지각동사, 목적어에 뭐 나와야 돼? 동사 원형이나 ing 나와야 되겠죠. 난 들었죠. 뭘 들었냐면 아, chirping이, chirping이 뭐니? 어, 짹짹거림이 다가오는 걸 들었죠. 나무로부터. 근데 그것은, 네, 그것은 중요한 거 아니고, 네, 그것은, 그것은 행복한 종류의, 네, chirping이 아니었죠. 네, 어, 뭐, 뭐 했던. 네, 하나 또 하는 게 중요한 게, be used to ing 한 뭐죠? 뭐뭐에 익숙하다지. 근데 어때, 어땠던? 내가 듣는데 익숙했던 게 아니죠. 사운드 다음에 형용사 사운드, 사이드 like 다음에 명사 나와야 되거든. 그것은 뭐처럼 들렸냐면, 네, 외침, 뭘 위한, 도움을 위한 외침처럼 들렸죠. 네, 나는 걸어갔죠. 그리고 나서 봤는데, 나무 밑을 봤죠. 그리고는 찾았는데, 작은 빨간색, 그 노란색, 그 baby lovebird를 찾은 거지. 네, must have 피피 뭡니까? 아니죠. 뭐, 어, 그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이야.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그것이 떨어졌으면 틀림없죠. 없었죠. 뭐로부터? 그의 둥지로부터. 그것은 가지고 있었는데 injured가 이게 윙을 꾸며주는 거지. 부상당한 날개를 가졌었죠. 그리고 뭐 할 수 없었어? 전혀 움직일 수 없었죠. 아, 나는 pick it up. 대명사 중간에 들어가야 되지. 난 그걸 조심스럽게 들어서 분사구문 그것을 잡았죠. 어디에? 나의 손에. 그리고 그것을 날랐지. 이것이 대명사 중간에 어디로? 커뮤니티 센터로 날아간 거지. 날린 거죠. 네. 이제 이 정도 하면 되고. 아, 나는 보여줬죠. 그 새를. 네, receptionist에게 보여줬죠. Receptionist 뭐라고 해야 되니? 아니, 앞에서 막 안내해준 사람을 그러는데, receptionist를 할게. 그래서 뭔지, 누군지 알겠죠? 그래서 receptionist에게, 네, 새를 보여줬죠. 그리고 결정했죠. 그걸 가져가겠다고 결정했죠. 어디로? 동물병원에 가져가겠다고 결정했죠. 거기는 수의사가 쌌는데, 새의 날개를 쌌지. 붕대로. 그리고 말했지. 얘랑 표현 구조지. 뭐라고 말했어? 그것이 필요하다고 말했죠. 뭘 필요가 있냐면, to부정사의 수동태 형태네. 뭐 할 필요가 있어? 돌보는 게 아니라 돌봐 질 필요가 있는 거죠. to be 피피. 네, 돌봐질 필요가 있는 거지. 네, 뭐 할 때까지? 그것이 다시 날 수 있을 때까지. Let이 뭐죠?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원형. 네, 나의 엄마는 만들지 않았지. 내가 그걸 가지고 가도록 집에. 그래서 그 receptionist가 허락을 얻었지. 근데 뭐 하겠다는 허락을 얻었어? 그것을 지니게, 어, 보관하겠다는, 어디에? 커뮤니티 센터에. 나는 방문하기 시작했죠. 센터를 매일, 방과 후에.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Help는 목적어로 to가 나오기도 하고 동사원형이 나오기도 하죠. 네. 도, 뭘 돕는 거야? 돌보는 걸 돕는 거지. 이 baby bird를.
네, 우리 결정했죠. 그래서 이름, 이게 동사죠? 이름 부르기 결정했죠. 이 새를 처피라고 이름을 부르기로 결정했죠. After는 여기 뭐뭐 이름을 따서 이런 뜻이거든요. 네, call의 이름을 따서. 근데 어떤 call이냐면, 어떤 call이야? 야기했던, 뭘 야기했던, 그의 구조를 야기했던 call의 외침의 이름을 따서 처피라고 부르는 거지. 이 행복한 chirping sound가, 근데 그가 만들었던, 네, 그, 다시. 여기 보면, 여기 꾸며주는 거죠? 그가 만들었던 행복한 chirping sound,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거 중요한 거 아닌데. 얘랑 얘랑 표현 구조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따고 이거를 따서 만든 거죠. 이런 얘기도. 다시. 다시 볼게. 우리는 결정했어. 이름, 이름 짓기로. 이 새를 처피라고 이름 짓기로. 뭐의 이름을 따서? Call의 이름을 따서. Call의, call을 따서. 근데 어떤 call이냐면 그의 구조를 야기에 이끌었던 call을 따서. 그리고 행복한 chirping 소리를 따서 이렇게 만든 거죠. 뭐 했던? 그가 만들었던. 뭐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감사하기 위해서. 우리의 그 돌봄에 대해. 그치? 아, since는, 아, 두 가지 뜻이죠. 뭐뭐 때문에 아니면 뭐뭐 이후로죠. 읽어봐야지 알지. 처피의 둥지가 있었기 때문에겠네. 어디에? 바로 옆에. Receptionist 책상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뭐 하기 시작했어? 관심을 얻기 시작했죠. 모든 사람으로부터. 어떤 모든 사람? 왔던 모든 사람이죠. 센터에. 많은 방문객들이 시작했는데 자원하기 시작했지. 뭐 하는 걸? 돕는 걸. 근데 우리가 뭐 하는 걸 돕는 거야? 아까 말했지만 help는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와야 되고 안 나와야 되고, 그를 먹이고 그를 그의 둥지를 그 우리를 치우는 걸 돕도록 자원한 거죠. 자원하기 시작한 거죠. 처피가 더 좋아지면서 그는 빠르게 되었는데 완벽한 addition, 추가가 됐죠. 뭐에 대한 추가? 커뮤니티에 대한 추가가 된 거죠. 뭐 이후에? 몇 주 이후에, 훈련의 몇 주 이후에 그는 배웠는데 인사하는 걸 배웠죠. 모든 사람에게. 근데 어떤 모든 사람? 네, 왔던, 들어온 모든 사람에게. 뭘 가지고? Cheerful한 hi를 가지고. 그리고 일단 뭐하고 나서, 이 접속사로 쓰이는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서, 일단 뭐하고 나서, 그가 다시 알 수 있게 나서 그는 뭐하고 했냐면, 네, 사람들의 손과 어깨에 착, 착지하곤 했죠. 그리고 만들곤 했지. 사역동사지? 뭐하게 만들고 했어? 그들이 네, 쓰다듬게, 그를 쓰다듬게 만들고 한 거죠. 처피의 날개가 완전히 회복됐을 때, 과거 완료 썼네. 과거 전을 얘기하겠지. 완전히 회복됐을 때 우리는 그를 밖에 데려나갔고 그리고 set him free, 그를 풀어줬죠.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 뭐하기 위해서 모였어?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동사 다음에 부사로 진 표현에서 대명사는 항상 가운데 들어와야 되죠. 그를 풀어주기 위해서, 네, 풀어주기 위해서, 아, 그를 배웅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모였죠. 많은 사람이 모였지. 많은 우리들은 슬펐죠. 왜? 우리가 결코 그를 다시 보지 못한다는 것에. 그러나 처피는 떠나지 않았죠. Keep ing 계속 뭐뭐하다 계속 돌아왔죠. 우리에게. 네, 매일매일. 날마다.
네, 많은 사람들, 근데 어떤 많은 사람들, 네, 뭐 했던? 네, 센터로 왔던 많은 사람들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네, going through 하고 있을 때, going through가 뭐니? go through가? Go through는 통과하여 지나가다니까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었던 거지. 센터는 제공했는데 서비스를 제공했죠. 누구에게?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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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unemployed 하면 실업자를 얘기하는 거죠. 실업자들, 그리고 문제 있는 아이들, 그리고 외로운 노인들, 나이 든 사람들에게 서비스 제공하고 있었죠. 처피는 희망을 가져왔어. 이 사람들의 삶에. 그들은 그의 이야기를 identify with 했던 거, identify with가 뭐죠? 어, 동일시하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그의 이야기와 동일시했던 거지, 공감했던 거죠. 그는 떨어졌었는데 무릎 떨어졌었어? 그의 둥지로 떨어졌고 거의 죽었죠. 그러나 그의 삶이, 그의 생명이 turn around, 다시 전환된 거지. 어느 쪽으로? 더 좋은 쪽으로. 뭐 했을 때? 그가 구조되었을 때. 아, 이것도 마지막 중요한 문제네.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고요. made 사역동사, 그 다음에, 아, 동사형 나왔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보면, 그를 보는 것, 만, 그를, 그를 보는 것이 만들었죠. 사람들이 뭐하게, 믿게 만들었죠. 뭘 믿게 만들었냐면, 상황이, 화- 상황이 좋아, 더, turn around, 좋아, 좋은 쪽으로, 그들에게 전환될 거라고, 전환되게 될 거라는 것을 믿게 만들었던 거죠. 또한, 역시, 그죠? 네, 조심하고. 아, 처피가 되었을 때, 중요한 부분이 됐을 때, 되었죠. 뭐에? 커뮤니티 센터에. 그리고 그는, 그는 인사했을 때, 나이 든 visitor 방문객이 인사하고 앉았을 때, 그들의 어깨에 앉았을 때, 그는 느꼈죠. As though as if 마치 뭐뭐처럼이거든. 마치 뭐처럼 그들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처럼 느꼈죠. 사랑하는 친구와. 아이들은 처피를 또한 사랑했죠. 계속 사역동사 무지하게 많이 나오네. 그는 만들었는데 동사형 나오지? 뭘 만들었냐면 수줍어하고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더 행복하고 그리고 더 편안하게 느끼게 만들었죠. 센터에서. 처피는 점프하곤 했죠. 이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는 그 과거에 대한 습관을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used to랑 거의 비슷해요. 뭐 하고 있냐면 점프하곤 했죠. One of 다음에 복수형사 나와야지. 뭐 중에 하나에게. 그들의 손 중에 하나에게 점프하곤 했죠. 그리고 또, 또 하나 사역동사 또 만들어, 만들곤, 만들곤 했죠. 그들이 뭐하도록? 가볍게 쓰다듬도록 그의 부드러운 깃털을. 놀랍게도 첫, 처피는 help는 아까 말했습니다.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올 수 있어? 동사형 나올 수 있고 to부정사 나올 수 있다고 했어. 심지어 헬, 처피는 심지어 도왔는데 몇몇 아이들이 향상시키는 거 도왔죠. 그들의 reading을, 독서를. Too to 용법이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지. 뭐 할 때 그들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크게 읽을 수 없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크게 읽을 수 없을 때 그들은 연습했는데 읽는 걸 연습했죠. 처피에게 처음에. Feel 다음에 형용사. 그들은 느꼈는데 어떻게 느꼈어? 편하게 느꼈죠. 뭐 할 때? 읽을 때. 그에게 읽어줄 때 편하게 느꼈던 거죠.
그는 또한 항상 행복했죠. 그는 항상 행복했죠. 왜? 들어서. 그리고 그는 그들은 알았죠. 그가 그들을 판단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지. 뭐에 대해서? 읽는 것에서. 얘랑 얘랑 평을 주죠? 너무 느리게 읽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막 몇몇 실수를 만든 것에 대해서. 그 이것이 도왔는데 그들이 뭐 하는 걸 도왔어? 만드는 걸 도왔죠. 자신감을 만드는 걸 도왔죠. 야, 문법이 중요한 게 너무 많아서 너무 강조하는 게 많네. 네. 그 다음에 처피가 모든 사람에게 센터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줬을 때 뭘 줬냐면 어떤 togetherness의 감정. Togetherness 뭐라고 할까? 같이 있는 감정을 뭐라고 하니? 뭐 좋은 말 없니? Togetherness의 감정 뭐라고 하니? 같이 있다는 느낌. 아, 우리나라 모르지? 아이씨. 도와줘. 국어 안 돼, 요즘에. 공동으로 같이 있다는 느낌. 이게 뭐니? 나온 거 없니? 몰라. 좀 이따 니네 날 찾죠. Togetherness, 함께 있다는 건, 함께 있다는 건 의역할게. 함께 있다는 그 느낌을 모든 사람이 주었죠. 근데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그것이 더 강했죠. 뭐보다? 전에 그랬던 것보다. 아까 어떤 공동체 의식 같은 게 있었다는 얘기지. 새로운 희망과 행복이 퍼져나갔죠. 타운을 통해서. 우린 심지어 뭐 하기 시작했어? 갖기 시작했죠. 매주 열리는 타운 디너를 갖기 시작했죠. 커뮤니티 센터에서. 과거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던 것이지. 전에는. 난 믿죠. 뭐라 믿어? 그것이 모두 뭐 덕분이라고 믿어? 네, 그 작은 새 덕분이라고 믿죠. 뭐뭐를 향해서 떠나자지. 대학을 향해서 떠났을 때, 내 다른 지역에 있는 나는 내 보지 않았죠. 처피를 다시 보지 않았죠. 그러나 때때로 나는 생각했죠, 그를. 처피는 가졌습니다. 많은 네, personality가 가졌습니다. Personality가 뭐니? 생, 성격과 개성을 얘기하는 거지. 많은 성격과 특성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특성이 어떤 것이야? 팩되어진, 쌓여진, 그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채워진, 어디에? 그 작은 몸에 채워진 personality가 가졌던 거죠. 네, 그것은 놀라웠죠. 이 가짜 주어지? 근데 뭐가 놀라웠냐면, 아, how 이하가 놀라웠죠. 이게 너무나 중요한 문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건 놀라웠죠. 뭐가 놀랐어? 얼마나 이 little bird가 스릴이 있었는지가 놀라웠죠. 뭐 하는 게? 플레이하고 놀고 시간을 보내는 게 사람들과. 그죠? 네, 이 가짜 주어, how야 진짜 주어. 원래 스릴은 이 뒤에 있었는 게 앞으로 이동한 거고. 어순. 다시? 네, 다시 볼게. 다시 그것은 놀라웠어. 뭐가 놀라웠냐면 얼마나 이 little bird가 스릴이 있었는지 놀라웠던 거야. 뭐 하는 게? 놀고 시간을 보내는 게 사람들과. 내가 그때를 돌아봤을 때, 근데 어떤 때? 꾸며주고 있지? 내가 그와 함께 시간을 보냈던 그때를 돌아봤을 때 그것은 나에게 보이, 뭐처럼 보이냐면 that 이하처럼 보이죠. 관계가 근데 어떤 관계? 우리가 이 동물과 동물들과 갖는 관계가 그것이 훨씬 더 많이 의미 있다는 거죠. 뭐보다? 우리가 종종 생각하는 것보다. 네, 이것도 역시 중요하네요. 여기 중요한 게 많지? 나는 항상 기억할 것입니다. 처피를 뭐로서? 사랑스러운 새로서. 근데 어떤 새냐면 네, 가져오는 행복을 가져와주는 새죠. 그가 만난 모든 이에게. 그지?